자, 그래프의 표현 방법을 좀 살펴보면 일단은 우리가 행렬이나 리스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이썬의 내장함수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행렬로 표현하죠. 행렬은 보통 우리가 이 차 행렬, 이를테면 이중 행렬, 그러니까 인덱스가 두 개인 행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중에서 우리가 이것을 행렬로 표현하면 어떻, 어떻죠? 여기서는 간단합니다. 자, 그 영을, 자, U를 영으로 매핑시키고 V를 일로 매핑시키고 W를 이 이런 식으로 매핑시킬 수 있고요. 역시 지금 이 차 행렬이죠. 그래서 괄호와 어, 세로와 괄호가 있는 어, 그러한 어, 그러한 이 차 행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 어, 어떠한 vertex, 이것이 지금 U, V, 그쵸? 자, W, X, Y인데 만약에 U에서 U로 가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대신 이를테면 V에서 U로 가는 길이 있다 라고 하면 어, 그것을 표시하거나 아니면 이름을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지금 어, 방향성이 없는 무방향 행렬이죠. 그래서 어, U에서 V로 가는 길 또는 V에서 U로 가는 길이 있다. 그래서 그 이름은 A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저, 이게 여기에 그 간선의 이름으로 다 표시해 놓은 것이죠. 그래서 간선이 있으면 그 이름을 적어 놓는 것이고, 또 이것 외에 A, B, C, D 적어 놓지 않고 그냥 일이나 영을 적어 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이 차 행렬을 가지고 간선이 있으면 이렇게 이름을, 간선의 이름을 적어 놓고요. 간선에, 간선이 없으면 이렇게 비워놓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행렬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렇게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간선 I, J가 있으면 자, 요 행렬이 일 또는 true 혹은 간선의 이름을 적어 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간선이 없으면 자, 이 매트릭스에 혹은 이 행렬에 영이 되는 것이고 또는 false로 표현합니다. 혹은 이름이 없이 기록되는 것이죠. 사실 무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이 반이 필요 없겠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좀 그 일부분만 사용하는 그런 어, 매트릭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리스트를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은 우선 어, 리, 이렇게 인접 리스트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U에 인접한 것을 보시면 지금 W와 V죠. 그래서 U에 인접한 것은 자, V와 W가 있다. 그리고 V에 인접한 것은 엑스더블유유죠. 그래서 어, 엑스더블유유가 있다. 그리고 W에 인접한 것은 U와 V와 Y죠. 그래서 W에 인접한 것은 U와 V와 Y다. 이런 식으로 인접한 인접 리스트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방향 그래프의 그 인접 리스트로 표현한 방법은 자, 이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방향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방향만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U에서 V로 나가는 것이 있죠. 그래서 U에서 V로 나가는 것이 있고, 또 보시면 V에서 U로 나가는 거나 W로 나가는 것이 있죠. 그래서 보시면 V에서 U로 나가는 거나 W로 나가는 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 그래프를 인접 리스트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접 행렬과 인접 리스트의 연산 복잡도를 좀 비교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떠한 그래프를 인접 행렬과 인접 리스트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메모리 사용 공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인접 행렬은 n제곱개 메모리 공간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모든 간선의 수를 일단은 표현을 해야 되고요. 심지어 어떤 노드와 어떤 노드 간의 간선이 없다 할지라도 영으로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n제곱개의 메모리 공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간선의 수가 많은 dense 그래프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인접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자, 노드를 표현하는 n개의 메모리 공간과 그리고 각각의 노드의 간선으로 연결된 그런 노드를 표현하는 자, 엣지개의 엣지개만큼, 다시 말해서 간선의 개수만큼 필요한데 여기에 이의 엣지로 되어 있죠. 만약에 무방향 그래프라면 자, 실제로는 두 개의 노드에서는 하나에만 하나 그래프 하나의 엣지만 있잖아요. 근데 무방향 그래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의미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의 엣지개만큼의 메모리, 메모리 공간이 자, n에 대해 더 필요한 것이죠. 자, 하지만 n제곱보다는 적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어, 노드가 서로 관계를 갖고 있다고 하면 n제곱개만큼의 메모리 공간이 필요하겠지만 아, 기본적으로 인접 리스트가 아, 인접 행렬보다는 메모리를 덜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선의 개수가 적은 희소 그래프, 희소 그래프라는 것은 간선의 수가 적은 그래프를 얘기하는데, 자, 그런 sparse 그래프의 인접 리스트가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간선의 유무, 어떠한 V나 U의 노드 간에, 자, U와 V의 어떠한 노드 간의 간선의 유무를 비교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자, 그 인접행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n by n의 매트릭스로 표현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노드와 어떤 노드 간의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비교하면, 자, 요 노드와 요 노드에 만나는 요 지점이 일인지 혹은 영인지만 표현하면 되는, 영인지만 보면 되는 것이니까 한 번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접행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노드의 이 리스트를 다 따라가면서 자, 어, 내 노드와 어, 어떤 특정한 U라는 노드에서 V를 찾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하기 때문에 이걸 다 가봐야 되죠. 그래서 간선의 수만큼, 이것이 간선의 수 혹은 차수라고 부를 수 있는데 간선의 수만큼 우리가 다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자, 디유만큼의 복잡도가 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차수를 구하는, 차수가 뭐죠? 자, 어떤 노드에 연결되어 있는 간선의 가장 간선이 에, 간선의 수를 구하는 것이죠. 자, 그 간선의 이 차수를 구하는 문제에 있어서는요, 역시 우리가 어, 요 n by n으로 된 매트릭스에서 어떠한 노드의 모든 간선의 수를 확인해 봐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다른 상대 노드 간의 모든 간선의 수를 확인해 봐야 하기 때문에 역시 n개의 그 n 정도의 복잡도가 소요되는 것이고요. 자, 이것은 지금 어떤 알고리즘이죠? 우리가 degree를 구하는, 차수를 구하는 알고리즘인데, 이 V는 주어진 vertex고요. K는 뭐죠? 영부터 어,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 이것은 뭐죠? 실제로는 n개죠. n개만큼의 에, 검사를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나를 제외한 모든 것의 에, 개수를 한번 쭉 어, 노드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중에 일인 것만 자, degree를 모으겠, 모으겠죠? 자, 일인 것만 다 모아 더하면 그것이 degree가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n개만큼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죠. 나를 포함해서 n개만큼 확인해 봐야만 되는 것이지만, 자, 인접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죠. 역시 에, 나와 관련되어 있는, 자, 리스트로 연결되어 있는 요것들만 확인해 보면 되는 것이고요. 요것들의 개수가 디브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어, 차수를 구하는 복잡도 역시 Big O의 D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정점에 대해서 인접 정점을 구하는 건 역시 같은 이유겠죠. 그래서 big O의 n이 되는 것이고, 또 인접 리스트 같은 것도 역시 앞에서 여기와 같은 이유로 자, big O의 디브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프에 존재하는 모든 간선의 수를 알아내려면요, 우리가 자, n by n 매트릭스의 모든 걸 다 조사해 봐야겠죠. 양방향이라면 다 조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big O의 n 제곱만큼의 시간이 소요되지만, 자, 간선의 수를 알아내기 위해서는요, n의 n 플러스 이, 노드와 그리고 이와 관련되어 있는 자, 각각의 노드에 대해서 어, 엣지만큼의, 엣지만큼의 연산만 소모를 하면 우리가 간선의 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전체 그래프의 간선의 수를 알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인접 행렬이 어떤 면에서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파이썬을 이용한 인접 행렬의 표현을 보시면 우리가 파이썬 language를 통해서 인접 행렬로서 어떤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몇 가지를 좀 고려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선 자, 무방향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기 보시면은 노드를 표현하는 자, 리스트가 있고요. 자, 이 리스트와 관계되어 아, 알아야 되는 것이 요 인덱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A의 인덱스가 영이고요. 그리고 B의 인덱스가 일이고요. 그리고 C의 인덱스가 뭐죠? 자, 일이 일이고 B가 이고 삼이고 사고 오, 육, 칠, 팔이죠? 아, 잘못했네요. 여기서 우리가 이게 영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요. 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죠. 자, 그리고 이것이 지금 어, 영부터 칠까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A, B, C부터 어, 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위가 또 A, B, C부터 시작해서 H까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서로 관련이 있는 것만, 자, 간선이 있는 것만 일로 표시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A와 B가 관련이 있고 A와 C와 관련이 있죠. 그러면 어, B와 C는 몇 번입니까? 그렇죠. 어, 여기 보시면 일 번과 자, 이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이 지금 일로 표시되어 있고 나머지는 모두 영으로 되어 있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A와 D와 연결되어 있죠. A와 D가 영 번과 삼 번이에요. 그래서 영 번과 삼 번 자리에 있는 것들만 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무방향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인접 행렬을 표현할 수 있고 매트릭스를 보시면 이 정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가중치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위에서 일로 표시된 것에 가중치만 주면 되시는, 되는, 거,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연결이 안 되어 있으면 이 위에서는 영이었지만 가중치 그래프에서는 가중치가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뭘로 표현하죠? 그렇죠. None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서 무방향 그래프 인접 행렬 표현한 것은 여기에서 지금 어, 가중치가 없기 때문에 간선이 있는 것을 영, 없는 것을 어, 간선이 있는 것은 일, 간선이 없는 것을 영으로 만들었다고 하면, 자, 이렇게 가중치 그래프에서는 간선이 있는 것은 가중치를 값에 두는 것이고요. 간선이 아예 없는 것은 무엇이죠? 자, 그렇죠. 이렇게 None으로 표시하는 거죠. 자, 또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인접 리스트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인접 리스트. 아, 인접 리스트는 기본적으로 뭐죠? 어떠한 노드에 내가 누구와 관련되어 있는 것만 정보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자, 나는, 자, 요것도 역시 역시 인덱스예요. 누구의 인덱스죠? 이 위에 있는 vertex set의 vertex 리스트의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영 번째 리스트, 곧 A의 리스트고요. 그리고 일 번째 리스트, B의 리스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 이, 여기서는 일, 이가 B와 C죠. A는 B와 C와 관련이 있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왼편에서 보시면 아, A가 B와 C와 관련이 있네요. 마찬가지로 B 역시 영, 삼, 영, 삼이 누구죠? 영, 삼, A, D죠. 그래서 어, B는 자, A와 D와 관련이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인덱스 리스트. 이것은 인덱스, 인접 리스트가 아니라 인덱스 리스트로 표현했나요? 왜냐하면 이것이 어, linked list가 아니라 어, 리스트이기 때문에 자, 어, 정, 인접 리스트 대신 인접 정점 인덱스 리스트라는 이러한 리스트를 사용해서 표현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dictionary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정, 집합을 사용하는 건데 이것은 인접 정점을 가진 집합입니다. Dictionary가 뭔가 하면 어떠한 키 값이 주어지면 어떠한 value가 나오는 그러한 것이 바로 dictionary죠. 그래서 우리가 키 값을 주면 value를 던져줄 수 있는 것이 dictionary입니다. 여기서의 키 값은 무엇인가 하면 노드의 아이디고요. 그리고 자, value는 인접 정점 집합인데 set으로 이루어진 집합인데 set 안에는 자, A와 간선을 가지고 있는 B와 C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B 역시 B라는 키를 주어지면 B라는 키가 주어지면 B와 B와 간선 관계를 가지고 있는 A와 D가 set에 보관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dictionary와 인접 어, 정점 집합을 이용해서 우리 파이썬의 인접 리스트를 표현해 봤고요.